어? 야 운터, 너 이거 해봐.
야, 나 이거 봤어.
한 방에 성공하면 내가 뷔페 데려가 줄게. 어, 끝.
아, 왜 끝이야?
왜 설정을 부쉈잖아 방금. 끝.
타지도 않았어.
야 운터, 내가 재밌는 장난감을 좀 만들어봤어.
장난감 좋지.
야, 이거 내가 쓰는 거 보면 바로 너도 한번 쏴보고 싶을걸?
어. 뭔데?
봐봐라.
야, 라이플이냐?
<laughs> 야, 이 공격 피해봐.
라이플이요? 야, 덤벼! 총이냐? 이야!
야, 이 쩌는데 이거? <laughs> 어우, 순식간에 고슴도치 만들어버렸어. 재밌어 보이는 장난감이지 않냐?
재밌어 보이긴 하네.
쏘는 속도가 남다르잖아. 이거 봐봐.
어, 왜 이렇게 빨라 근데?
야, 이거 단점이 하나 있어. 내가 우클릭을 연타하는 거거든 이게.
야! 일반 세뇌잖아.
<laughs> 얘 리얼 라이플 쏘고 있는 것 같은데?
라이플 같냐?
<laughs> 화살이 장전된 석궁을 그거를 계속 주고 있는 거야, 아이템을.
오. 야, 본인 손속도에 따라 달랐네 이거.
아, 이것도 키보드에 넣어가지고 하는 건 안 되더라고 이게.
아, 또 안 되군. 야, 신기방기한데?
그래서 내가 이거를 해보고 와, 진짜 빨리 쏠 수 있구나.
야, 좀비 폐쇄구역 가자.
야, 어떻게 알았냐?
뭐가?
이거 내가 빨리 쏘는 거 보고 딱 생각난 게 좀비 폐쇄 구역이었거든.
이제 좀비 폐쇄구역 못 참지. 한번 해봐야지.
엄청난 양의 좀비가 몰려오는 맵이거든.
이야!
아, 아, 그래도 좀비는 많네. 야, 근데 쏘는 속도가 남다르긴 하다, 야.
오, 쾌감 쩔어, 쾌감 쩔어. 너무 빨라.
야, 이, 야, 이거는 잡겠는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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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야, 석궁! 강하던 석궁 대박이네, 이거. 관통 레벨을 한번 올려볼까? 관통 레벨 한 오십 정도 맞춘 다음에. 우와! 우와! <laughs> 우와!
와, 뭐야, 끝이야? 끝이군.
<laughs> 야, 뭔가, 뭔가 엄청난 걸 한 것 같은 기분이야.
자식들. 답다. 야, 엄청난 장난감이다. <laughs> 장난감 맞냐?
<laughs> 야, 이거 한번 해봐.
뭐냐?
마지막, 마지막 이거 한번 해봐.
아, 재밌었다.
<laughs> 초고속 발사.